자, 이제 재화의 간주 공급이에요. 요거는 우리가 이제 앞 시간에 살펴본 실질 공급하고 조금 대비가 되는 개, 용어다, 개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우리 재화 얘기했죠? 그럼 이제 간주 공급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이제 간주 공급. 자, 용어 잠깐 좀 소개해드리고 갈게요. 이게 한자로 볼간자를 써요. 뭐 앞 시간에도 잠깐 말씀드렸죠? 우리가 이제 보라는 판때기가 간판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옷가게 간판, 간판 보고 우리 가게 오셔서 옷 좀 사주세요. 뭐 이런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간주는 어, 몸으로 본다 이런 표현이에요. 법에서. 그게 아닌데 그거로 보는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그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우리가 이제 보통 어떻게 끝나냐면 요렇게 뭐뭐로 본다 요렇게 끝나요. 그럼 요걸 우리가 간주 규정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세법이 별다른 얘기 없으면 뭐뭐로 본다 그러면 간주 규정이고, 그러면 우리가 반증을 허락할 수 없고 그대로 규정이 적용되는 겁니다. 이게 자, 근데 어, 이 간주 공급은 우리가 이제 팔지 않았어요. 팔아야 돈이 들어오죠. 대가가 들어오죠. 근데 팔지 않았는데 팔았다고 보는 간주 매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팔지 않았는데 어떻게 팔았다고 그러냐. 뭔가 이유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제 그걸 이제 제가 이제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자, 이제 그런데 이 간주 공급, 즉 간주 매출, 팔지 않았는데 판 걸로 보는 건 열거돼 있다. 열거돼 있지 않으면 간주 공급으로 때릴 수는 없다. 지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아, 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는데, 자, 여기에 B가 있어요. 근데 이 B가 A한테 팝니다. 자, 얼마에 파냐면 백만 원에 팝니다. 재화를. 부가가치세를 주고 받습니다. 십만 원이겠죠? 자, 부가가치세 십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언제 일어난 거냐면 이천십구 년 일기에 발생한 거예요. 이천십구 년 일기에. 자, 그러면 십구 년 일기에 B 입장에 매출 세 개요.
십만 원. 그죠? 자, 근데 B는 매입세액은 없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매입세액은 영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제 B는 납부세액이 나옵니다. 십만 원. 자, 이제 A 사업자예요. A 사업자는 이제 이천십구 년 일기에 요 거래만 있다고 해볼게요. 다른 건 없어요. 그러면 판 게 없으니까 매출세액은 영이 되죠. 그런데 요 부분과 관련해서 매입세액 공제를 받겠죠. 세모로 할까요? 이렇게. 자, 판 게 없다고 가정했기 때문에 지금 영으로 한 거예요. 그러면 환급세액이 십만 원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 대한민국 정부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이 재화에 대해서 십만 원을 B로부터 받았지만 십만 원을 A한테 돌려주니까 국고에 남은 돈 없죠? 그러면 이 재화에 대해서는 결국 결과적으로 세금을 부담한 자가 없죠. 상황 여기에요. 근데 이제 이천십구 년 지금은 십일월 십일일이에요. 빼빼로데이예요. 그러면 이천십구 년 이 기죠. 그렇죠? 자, 이제 공제 받고 이런 얘기예요. 자, 이제 공제 받고 보세요. A라는 사업자가 이걸 뭘 산 거냐면 로봇 청소기를 산 거예요. 로봇 청소기. 그런데 이번에 A라는 사업자가 이 로봇 청소기를 A의 임직원한테 제공을 합니다. A의 임직원한테 제공을 하는데 무상으로 제공을 해요. 자, 첫 번째 임원이죠. 사장님 본인이 갖고 가요. 대표이사는 임원이에요. 자, 두 번째는 직원한테 선물로 줘요. 아, 그거 회사 일 하는데 힘든데 집안 청소하기도 힘들잖아. 그러니까 이거 로봇 청소기 갖고 가서 돌려놓고 와서 일해. 가사 일이라도 좀 부담을 덜어줄 테니까. 자, 그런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필드에서 이런 일이 자주 발생할까 안 할까요? 굉장히 많습니다. 무슨 뭐 명절 선물이니 창립기념일 선물이니 그러면 직원들한테 거의 공짜로 주거든요. 그럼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거 직원들한테 부가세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관행적으로 필드에서 안 받아요. 그거 받으면 사표 쓴다고 난리 납니다. 뭐 이런 뭐 이런 뭐 이렇게 욕하면서 이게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아니 얘네가 십만 원 냈는데 얘는 공제 받았잖아. 그러면 이게 로봇 청소기 얘가 그냥 갖다 집에 갖다 그렇게 쓰면 어떻게 해요? 아무도 세금 부담 안 하고 쓰는 결과가 되죠. 대한민국 정부 십만 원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세부담 없는 소비가 일어나는 거예요. 자, 이거 문제가 있다. 그런데 우리 국세청에서 바라볼 때는 어떻게 하냐면 야, 그런데 관행적으로 이거 직원들한테 받, 안 받잖아. 임직원한테 부가세를. 그러면 네가 내.
아, 나 돈 받은 적 없는데 판, 아, 판 걸로 볼 거야. 우리 부가가치세법 용어로 공급한 걸로 볼 거야. 요때 팔아먹은 걸로 볼 거야. 지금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천십구 년도 이 기에 십만 원 이렇게 잡으라는 거예요. 판 걸로 보는 거예요. 이게 백만 원에 판 걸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없다고 치면요. 이제 이렇게 해서 납부세액이 십만 원이 나오는 거죠. 요게 지금 간주공급이에요. 요게 간주공급. 요게 간주공급. 자, 그럼 잘 생각해 보세요. 이때 매입세액 공제를 못 받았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천십구 년도 일 기에 매입세액 공제를 못 받았어요. 그럼 환급받은 거 있어요? 없어요? 환급받은 거 없죠? 그러면 이 십만 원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B로부터 들어왔죠? 근데 돌려준 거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이거 때려야 돼요? 말아야 돼요? 때리면 안 되죠? 그래서 간주공급은 매입세액 불공제분은 제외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지금 조심을 해야 될 게 지금 이게 매입세액 불공제분은 매입세액 불공제분은 간주 공급에서 제외다. 자, 이때 매입세액 불공제가 됐다는 건 일 기에 내가 떠하는 거야, A가. 그럼 A가 부담한 결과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기에 이렇게 팔아먹었다고 해서 또 부담시키면 더블 과세가 되는 거죠. 매입세액 불공제일 때는 들어올 때 한 번만 우리가 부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또 때리지 않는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간주공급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매입세액 공제받은 걸 가정하는 거야. 자, 세부담 없는 소비를 막겠다. 자, 열거되어 있는 첫 번째. 얘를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면요. 개인적 공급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개인적인 용도로 이제 집에 갖고 가서 쓴다는 거죠. 회사의 부가가치 창출에 기여하는 게 아니라. 자, 두 번째입니다. 자, 이번엔 이거 안마의자예요. 뭐 백만 원짜리 할게요. 가격은 중요한 거 아니니까. 자, 백만 원, 부가세 십만 원 똑같은 일이 발생합니다. 자, 이제 매입세 공제 받은 걸로 가정하는 거예요. 그럼 환급 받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 아무도 부담한 자 없죠? 자, 다시 아까 그 상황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얘를 A, A의 거래처에 줍니다. 그것도 무상으로. 밖에서 이제 보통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제 접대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이제 거래처 사장님 안마의자 선물해 드린 거예요. 우리 거 많이 팔아주셔서 고맙고 앞으로도 우리랑 잘해봅시다. 네, 사장님 뭐 이거 편하게 좀 쓰세요. 이런 거예요. 그러면 어? 얘가 십만 원 받아서 냈는데 얘가 공제를 받아서 돌려받았어. 그런데 접대할 때 누가 거래처한테 부가세를 달라 그래요?
거래, 저, 거래 끊기게. 그러면 아까랑 똑같이 어떻게 해요? 이거 세부담 없는 소비 일어나죠? 곤란하다는 겁니다. 너 얘한테 판 걸로 볼 거야. 아, 받은 돈 없는데? 아, 웃기지 마. 판 걸로 볼 거야. 그럼 세부담 없이 소비하게 냅두게? 그럼 너라도 부담했어야지. 이때 매입세 공제를 안 받았어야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매입세 공제를 받았으니까 이때 너는 판 걸로 볼 거야. 간주공급이에요. 자, 요걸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 사업상 증여다. 사업상 증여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역시 세부담 없는 소비는 곤란하다는 거죠. 자, 이번에는 A가 비사업자가 됩니다. 아니, A가 사업자였는데 A가 비사업자가 돼요. 지금 여기 망했어요. 망했어요. 폐업하는 겁니다. 그럼 비사업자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이때 매입세 공제를 받은 게 있어요. 예전에. 그런데 그걸 갖고 있으면서 폐업을 해요. 그러면 이제 나는 폐업을 했으니까 비사업자가 됐고, 그러면 나는 주민등록, 아니, 사업자 등록번호가 말소가 됐고, 그러면 나는 이제 사업자가 아니니까 세금 계산을 끊어줄 수 없고, 그런데 언젠가 이 재화에 대한 소비는 누군가 할 거 아니에요. 나 아니면 다른 사람이. 근데 국세청에서 이제 추적이 불가능한 거죠. 사업자가 폐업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가만 냅두면 언젠가 누군가 소비할 텐데 세부담 없는 소비 일어나는 건 똑같죠. 아, 그래서 이 경우는 사업자인 A가 비사업자인 A한테 팔고 문 닫는 걸로 봐요. 사업자 A가 본인한테 본인이 판 걸로 본다고. 근데 사업자 위치에서 비사업자한테 자기가 비사업자가 되는 거죠. 판 걸로 봅니다. 그래서 부가세 내고 문 닫으라는 거야. 그게 폐업 시 잔존재화입니다. 예, 폐업 시 잔존재화. 그럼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가게가 잘 돼서 폐업을 해요? 안 돼서 폐업을 해요? 아, 잘 되면 더 하려고 그러지. 자식도 시키고 막 걔가 더 키우려고 하고, 어? 그렇게 하겠죠? 안 되니까 지금 문 닫는 거 아니에요? 근데 문 닫을 때 망해서 문 닫는데 부가세까지 내고 문 닫으라는 거죠, 더. 이게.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제도입니다. 좀 어려운 사람 재기할 수 있게 도와줘야 되는데 재기를 좀 가로막는 제도죠. 이게 뭐 어쨌든 취지는 맞죠. 세부담 없는 소비는 일어나면 안 되니까 개념, 개념적인 건 맞다고요. 이게. 근데 어쨌든 간주공급의 세 번째입니다. 자, 이번엔 네 번째입니다. 자, 자기가 자기한테 판 걸로 보는 거예요. 자, A가 A한테. 근데 이번에는 사업자 지위도 유지가 돼요. A 사업자가 A 사업자. 어, 이게 뭐지? 자, 이걸 우리가 자가 공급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가 공급. 자기가 자기에게 파는 걸로 보는 거예요. 원래 자기가 자기한테 이렇게 넘겨줄 때는 돈을 주고받습니까? 아니죠. 아, 여기서 원재료 만들어서 여기 저 최종 제품 만드는데 보내면 그럼 여기서 물건 파는 거잖아요. 만들어서. 뭐 누가 돈을 주고받아. 지 건데. 근데 판 걸로 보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그게 세 가지입니다. 자가 공급은 크게 세 가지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이렇게 열거된 것만 간주공급이라고 했어요.